여주는 오랜만에 본가를 향하면서 엄마와 마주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작 또다시 찬밥 신세가 됐죠. 그리고 남동생들은 여주랑 다르게 대하면서 대놓고 비교질하고 계시는 여주 엄마. 시골에 가서 명절 인사드린다고 여주만 빼놓고 가는 모습이 참 냉정한 것 같네요. 왜 이렇게 제가 다 마음이 찡하고 아픈 마음이 드는 건 뭐죠? 그리고 그날 밤에 다시 자취집에 돌아와서 평소에 좋아하는 소설이었던 인형각을 보고 있었는데요. 그저 평범한 영화물이지만 자신과 다르게 따뜻함을 받는 여주 모습에 괜히 부러운 감정도 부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선생님들 솔직히 이렇게 찬밥 신세나 차별당하는 모습이 마치 저를 보는 것 같았거든요. 저도 맨날 가족 사이를 안 좋아서 싸우고 집안이나 주변 어른들이 엄청 비교하면서 자라서 여주 입장에서 공감이 되었습니다. 또한 여주는 사랑을 받고 싶다는 마음으로 눈물이 흐르는 상태로 잠에 들었죠. 그때 낯선 천장과 평소랑 다르게 낮아진 시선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그 순간 자신이 빙의했다는 것을 금방 눈치챈 모습을 보여줍니다. 혹시 몰라서 두리번했더니 인형각 소설 세계관 중에 하나인 에탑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었죠. 일명 드래곤 가문으로 오래전에 선대 베타르 에즈카즈께서는 블랙 드래곤과 각인 끝으로 계약통의 피를 마셨더니 막강한 힘이 가진 가문으로 전해져 내려온다고 하네요. 하지만 부작용으로 가끔씩 살인 충동이 있으며 그걸 강폭화이라고 부릅니다. 또한 그걸 억제하기 위해 정화의 힘이 가진 게 바로 여주였으니 자신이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한 표정이지만 여주는 흑발인데 본인은 정작 핑발이라는 사실에 실망감이 들었네요. 아, 기껏 빙의했는데 여주가 아니라면 얼마나 아쉬움이 들었을지 선생님들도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침착하게 다시 한번 지금 자신이 어떤 캐릭터로 빙의했는지 알아본 결과 이름은 에린에탑으로 망나니 짓으로 인해 가문에게 이질과 동시에 사생아였던 겁니다. 5살 신년회에서 온갖 망신을 쫓겨나다니 솔직히 너무 어린 나이에 가혹한 짓이라 생각이 드네요. 심지어 비운의 엑스트라이라며 더욱 슬픔이 밀려듭니다. 아, 여기서도 사랑을 제대로 못 받고 끝내겠다는 의미가 되겠죠. 아니, 너무 불쌍해요. 현생에서 사랑을 받지 못하고 기껏 소설 세계관에 빙의했는데 여주도 아니라 사생아에다가 비운의 엑스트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얼마나 답답할까요? 그리고 유일하게 희망의 빗줄기였던 마일라가 에이린을 도와주고 아껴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곧장 서재에 가서 보육원에 가면 그래도 나중에 쫓겨나기보다는 낫겠다는 판단을 내리죠. 문을 열고 나오면 익숙한 인물이 나온대요. 그건 바로 여주의 아빠였던 에르노 에탑이 자신의 앞에 있는 모습에 놀라고 말았습니다. 또한 떨리는 마음으로 신성냥 관련한 책 위치 설명 끝으로 보육원에 대한 책을 읽다가 다시 에르노 에탑이 자신의 옆에 찾아왔습니다. 저기요, 에르노씨, 깜빡이 좀 켜주고 와주실래요? 이러다가 심장마비 걸리잖소. 또한 여주 에이린은 수상하게 보이지 않도록 글자 연습을 하고 있다는 핑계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넘기는 사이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던 에이린은 풍선과 함께 핑크색 도마뱀으로 변하고 말았죠. 그 순간 익숙한 반지가 보이는데요. 그 주인은 바로 에리노의 탑이라는 것을 깨닫고 돌려줘야 하는데 지금은 인간이 아니라서 더 어려움이었다는 사실인데요. 자, 우선 이런 식으로 에피소드가 끝나죠.
언젠가는 꼭.
자, 앞으로 여주 에이린은 무사히 생존해서 사랑을 받는 게 궁금하시다면 카카오 페이지 악당들에게 키워지는 중입니다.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시는 설랭이분들과 시청자분들께 감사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죠.